2학년인데도 본상을 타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해서 대상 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구성 수업 들은 것을 접목시켜서 주제랑 물성의 특징을 살려서 그리는 것이 저의 노하우입니다. 항상 실기대회 나가기 전에 모의 문제를 풀어보았는데 그래서 저희 문제점과 학교별 성향을 알아서 풀게 된 것 같습니다. 전날 교수평가를 하면서 물질적 특성과 색채를 살려서 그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서 그거를 살려서 그렸습니다. 지금까지 그렸던 그림들을 데이터베이스화 시켜서 제 머릿속에 기억하는 것입니다. 미경쌤 사랑해요. <laughs> 화이팅!